막 던져도 되겠다 그냥. 앞에만 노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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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아.
세게.
어, 어, 안 돼.
아저씨 떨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세게. 세게.
아니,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지.
몇 년 만에 온 기회인데.
세게.
오르막 퍼팅, 오르막 퍼팅.
세게.
오르막 퍼팅, 오르막 퍼팅.
자, 보세요. 화원 야시장.
와.
야, 사람 봐. 이제 좀 여행 온 것 같다.
와.
와우.
와, 오늘 많이 못 본 사람 다 볼 수 있다.
탕, 탕,
탕, 후루, 후루. 진짜 탕후루가 대만이 원조 아니야?
그치? 어, 대만 탕후루.
아, 그래?
어.
어.
나 근데 탕후루 한 번도 못 먹어봤다?
아, 그래? 너 운동하니까?
아니, 뭐, 땡기게 생기지 않아서.
맛있어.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어. 이걸 왜 먹어 하다가 오! 하나 더.
근데 하나 이상 먹기 힘들어.
야, 우리 방에서 먹을 안주 같은 거 사가자.
어, 좋아.
어?
안주.
그래, 안주거리 뭐 맛있는 거 사가자. 와, 이 오징어도 맛있겠다.
와, 오징어 봐. 왕오징어, 왕오징어.
우와, 왕오징어, 대왕오징어.
야, 일단 쭉 서칭을 해보자.
서칭, 서칭.
아, 일단 서칭, 오징어.
어. 어, 오징어, 오징어 있고요. 야, 닭발도 있어.
닭발 있어요, 닭발.
와, 닭발 줄 선다.
여기서 먹고 가도 좋겠.
젤리다, 젤리.
야.
지포 구워 먹는 것도 맛있겠다, 이거.
와, 먹거리 진짜 많다.
다 먹고 싶어.
이게 뭐야?
와, 육포야.
육포 맛있겠다.
야, 육포 맛있겠다.
우와.
이거 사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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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보자.
시식이다, 시식.
음.
음. 아, 육포 맛있어. 육포 맛있어. 육포 사가자.
짭짤해.
맛있다, 이거 사가자.
어.
나 사고 싶은 거 몇 개 정해놨어.
뭐?
그러면 각자 안주 하나씩 해서 다섯 개를 사오자.
어, 각자 그래.
그래.
추천하는 안주.
여기서 만나.
찢어져.
만나.
여기서 만나.
누가 제일 맛있는 거 사오나?
육포. This one and this one.
This one and this one.
Yeah. How much is it?
four hundred.
four hundred?
두리안이네.
두리안.
How much?
아, inside.
요거예요?
이, 이거 서비스.
한국말을 하시네요?
아, 한국말 조금.
조금 하시는구나. 오, 감사합니다. 요거 요거 주세요.
저는 한국 너무 좋아해요.
아, 정말요?
매년에 여행.
어?
한국, 한국 여행 매년에.
매년 한국 여행을 가신다고? 진짜? 우리도 대만 좋아해서 두 번째예요.
어, 진짜?
아, 두 번째. 타이베이 오늘 이번에 여기 타이난.
어, 가오슝.
가오슝 갔다 일로 온 거예요. 요거 요거 주세요.
어, 이, 이거 주세요.
네, 와, 한국말을 하시는구나. 오, 반갑다.
이거 for you, for you.
아, 서비스예요? 오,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섯 명이거든요. 딱 됐네.
No, no. What are you doing now?
두리안, 한국 여행 매년 한 번에 한 번씩 오신데 한국말도 잘하셔.
한국 좋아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나 육포 샀어.
잘했어.
체리 맛있겠다, 체리.
체리?
체리 맛있어요?
네, 네. You can try.
먹어봐.
프레이?
하나만 먹어봐. 너만 먹어봐. 저도요? 어, 제일 맛있다.
어, 큰 거, 큰 거.
음.
달달해.
음, good. 체리 맛있다.
이거 하나 주세요.
하나, 하나?
좋은 걸로.
오케이.
아, 대만이 과일이 맛있네, 다.
그러니까
아, 대만 과일 맛있어, 진짜.
삼백오십?
그죠?
잔도 있어?
괜찮아, 괜찮아. 서비스.
아, 서비스. 아, thank you, thank you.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고맙습니다. 아. 흥정을 안 해도 흥정을 직접 해주시는 대만의 이,
아, 대만 분들 너무 착하셔.
어, 그러네.
탕후루 사가야 되겠다, 나. 세윤이 안 먹어봤다고 하니까. 오 일 일 일 일 일 오.
어, 닭. 와, 닭꼬치. 오가. 오가.
뭐 샀어? 오, 이거 맛있겠다.
谢谢.
야, 센스쟁인데?
닭. 단백질.
역시. 난 너의 단백질을 막을 탕후루.
뭐야? 아, 탕후루 안 먹어.
<laughs> 너 한 번도 안 먹어봤다 해서 한번 먹어보라고 사왔어.
아.
각자 스타일대로 샀어? 두리안 샀지?
어.
아, 냄새 나더라고.
한 육 포. 맛있어.
난 단백질, 닭꼬치.
난 탕후루. 각자 스타일이 있네.
아, 그 오징어 튀김도 맛있을 텐데.
대왕 오징어. 대왕 오징어 먹어보고 싶긴 한데. 되게 질길 것 같아.
에로파는 또 어디까지 간 거야?
대일이 형은 제일 싼 거 찾아서.
목욕만 오래 하는 게 아니었구만.
샀어? 샀어?
어.
대형 왔네.
뭐야?
왔어?
대형 뭐 샀어? 대형 뭐 샀어?
뭐 샀어?
나 대왕 오징어.
근데 그거 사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어? 대왕 오징어라.
그게 뭔 소리야?
대왕 오징어?
어.
오, 좋아요.
아, 그래? 어.
또 필요했는데.
아, 진짜?
어.
어, 여기부터 형 게임하는 데다.
이쪽은 게임촌이네.
와, 되게 많다.
어, 사격 어때, 사격?
농구 있어, 농구.
아, 이거 던지는 것도 했었다, 옛날에.
근데 우리랑 했던 거 비슷한 게 다 있다. 골이랑 저거 다 있어.
일단 다트는 안 해봤어, 다트는.
아, 다트 안 해.
왜 형이 안 해?
거부할 수 있는 게 있는 거 아니야?
그건 짰을 때만이지.
최다, 최다 독박인데?
그건 짰을 때만이지.
어? 핀볼이다, 핀볼.
어?
핀볼 운빨 안 해.
어, 저 물방개, 물방개.
안 해. 복불복 안 해.
준호 형, 이거 하자. 준호 형 잘하겠다.
마작, 마작은 못해.
아, 마작은 못해.
자, 운명, 운명의 게임.
운명의 게임.
어, 이건 뭐야? 야, 이거 재밌겠다.
이거, 이거 재밌겠다.
야, 이거 재밌겠다.
이거 하자. 이거, 이거. 이거 하자. 안 한 거. 골, 골프, 골프.
골프네, 골프.
홀인원이네.
와, 퍼팅이다, 퍼팅.
재밌겠다. 재밌겠어. 이거 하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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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빙고를 해야 되네.
어?
빙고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빙고 안 하고,
많이 넣는 거. 그게 재밌을 것 같은데 누가 더 많이 넣나?
그래, 이거 하, 이거 하자.
어?
이거 하자.
오케이.
내가 보니까 요 구멍 있지? 이 양쪽 구멍 있지, 밑에. 저기로 빠지거나 아니면 저, 저렇게 끝으로 빠지면 끝인 거야. 공이 없어지는 거야.
근데 밀었는데 다시 내려오는 거 다시 해도 돼?
어, 그치?
공 개수를 정해놓고.
열여섯 개 받아서 몇 개 넣나?
그래?
어. 와, 많다.
와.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여섯 개, 열여섯 개.
나부터 한다.
자, 일 번에 유세윤부터.
아, 이거 씨.
아, 큰일 났네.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려?
이거 여기서 내가 지면 끝이야.
근데 인규가 저도 형 위험해. 인규 걸리면 안 돼.
인규야, 너 최선을 다해야 돼.
빠졌다.
아, 멍청아.
빠졌어, 빠졌어.
빠졌다.
아, 멍청아.
야, 너 일부러 지면 안 돼.
와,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와, 아이, 아이.
자, 용의 꼬리로 들어간 자.
빠졌다. 빠졌다.
테스트를 해야지, 바보야.
어떻게?
이렇게 테스트를 살짝 해야지. 이렇게 테스트를 살짝 해야지. 스핀까지 매겨.
와.
아, 테스트를 해야지.
오, 괜찮다.
그럼 동시에 먼저 할까, 다들?
각자 할까? 각자 하자.
아, my God.
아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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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인규야.
어머.
왜 이래?
나 왜 이렇게 잘해? 나 왜 이렇게 잘하냐? 나 진짜 잘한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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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는 뭐 그냥 뭐 챔피언 같아, 이거 챔피언.
와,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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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아.
아니, 아유.
너랑 나랑 여섯 개.
오, 장동민 약해. 장동민 약해. 개꿀잼 장동민. 신점이 맞나?
아이.
장동민.
안 돼! 아이.
우와, 장동민 위험하다. 세 점이 맞으면 나 주성치 되는 거야. 장동민이 되면 이거 신점이 맞는데.
됐어.
오!
오.
우와! 우와!
안 돼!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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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점 세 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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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점 세 점. 제일 잘하는
아, 이제 다섯 개 남았어, 다섯 개.
잠깐만, 현재 봐봐. 저는 사실 번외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나 넣었어요.
저 여섯 개.
나 그냥 일 등이에요. 홍인규. 여섯, 나도 여섯 개.
나 여섯 개.
되게 일곱 개나 했네?
세윤이부터 하나씩.
와, 이제 미쳤다. 신중히. 집중해야 돼.
유세윤 여섯 개에서 와, 일곱 개 됐어요. 일곱 개에서 아. 어, 여덟 개. 됐어, 됐어, 세윤아. 됐어. 됐어. 여덟 개까지 해야 돼.
인규야, 잘해야 돼.
제발! 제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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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민이가 해야 돼, 이제. 동민이가 사실 일곱 개까지 해야 돼.
와! 오, 오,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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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미쳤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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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미쳤다. 장동민이, 게임의 신이, 장동민이.
이거 왜 저래?
게임의 신이. 세 점이 맞나? 오! 오! 오!
아이,
오!
아이.
어, 뭐, 뭐라 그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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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요가하면 안 돼. 어, 저, 어, 어. 잠깐만, 몇 개 남았어?
게임의 신이. 나 두 개.
얘 다 넣어야 돼.
다 넣어야 돼. 하나라도 못 넣으면 끝이야.
얘 다 넣어야 돼. 너가 넣어야 돼.
형이 그거 다 넣어야 돼. 장동민이 살아나나요? 만약 이거 빠지면 끝이야, 빠지면 끝이야. 끝이야, 빠지면 끝이야, 빠지면 끝이야. 빠지면 끝이야.
와! 야, 야, 몰라.
오, 아직 아직 희망 있어.
이렇게 되면 몰라.
오, 오, 아직 아직 희망 있어.
야, 야, 몰라. 이렇게 되면 몰라.
이거 못 넣으면, 이거 못 넣으면, 오! 오!
아, 긴장감 장난 아니다, 이거.
와, 이거 재밌다.
지금 손이 떨리죠? 지금 손이 떨리죠? 장동민 선수. 어? 어? 와! 어? 와! 와! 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그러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동점.
칠칠칠이야.
내가 우선 통과하면 돼.
인규야, 네가 해줘야 돼.
와, 됐어. 됐어, 난 했어. 난 통과야.
이제 둘, 둘 싸움.
여덟 개. 됐어, 난 했어. 난 통과야. 여덟 개. 통과해.
대희 형에게는 다섯 개의 볼링공이 있습니다.
진짜?
다섯 개의 볼링공이 있습니다.
진짜? 다섯 개나 있다고?
형이 하나라도 되면 돼.
아, 뭐야, 다섯 개나 있어. 아이, 망했어. 아이.
대형 잘한다.
막 던져도 되겠다, 그냥. 앞에만 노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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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 긴장하지 마.
아.
세게.
어, 아저씨 떨지 마세요.
어, 하지 마, 막 하면 안 돼.
할 수 있어요.
세게. 세게.
아이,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 아이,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지.
몇 년 만에 온 기회인데.
세게.
오르막 퍼팅, 오르막 퍼팅.
세게.
오르막 퍼팅, 오르막 퍼팅.
됐다.
와!
됐다.
와!
우와!
끝난 거야?
아.
일곱 개.
와, 몰라. 이런 몰라.
장동민 사도.
누가 경극을 할지.
끝났다. 장동민 사도.
누가 경극을 할지 아무도 몰라요.
어? 장동민이 왜 이렇게 경극이 어울리지?
그러니까 목소리도 잘 어울리잖아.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독박자요, 독박자요, 독박자요.
와.
어. 와, 게임 천재 장동민이 못하는 게 있다니.
아,
야,
야, 대박이다 이거.
얼마?
이백오십.
이백오십?
한, 한 판 나오십.
谢谢。